영도초등학교 1학년 담임교사 이나리라고 합니다. 네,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학교에는 각 반에 28명 아이들이 전면 등교했습니다. 저는 사실 월화 이틀간 운이 아주 좋았습니다. 사실상 28명 아이들이 한 교실에 있는 상황에서 오늘 하루를 감염 없이 산 것은 그저 운이 좋았던 것뿐입니다. 체온을 재고 소독하며 책상에 칸막이를 한 것 외에 별다른 방도 없이 아이들은 좁은 곳에 모여 있습니다. 같이 급식을 먹고 손을 씻기 위해 긴 줄을 섭니다. 어느 학급에서 확진자가 나와 학교 전체를 폐쇄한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동안 온라인 교육이라는 허울 속에서 아이들은 고립되었었고 이제 만난 대면 교육은 너무나 소중합니다. 하지만 교실에 와서 봐주십시오. 30명 가까운 아이들이 2m 거리두기를 한다? 불가능합니다. 교실에서 2m 거리두기 하라는 말은 그저 행정적인 책임을 피하기 위한 구호일 뿐 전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사실상 칠판이 보이지 않는 교실 가장자리에 책상을 둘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 반 아이들의 책상 간격은 50cm에 불과했습니다. 꼼짝없이 자기 의자에만 앉아있으라는 말은 게다가 어린 아이들에게 너무나 가혹합니다. 몸을 움직이고 서로 대화하면서 아이들은 성장합니다. 그저 많은 수를 한 교실에 몰아넣고 거리두기 하라는 말로 행정적인 책임을 다했다고 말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리고 저희 교실은 돌봄 겸용 교실입니다. 아이들이 하교하고 나면 돌봄 아이들이 교실에 들어옵니다. 돌봄 선생님께 여쭤보니 돌봄 한 반 정원이 29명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도 그저 마스크 쓰고 칸막이 책상에 앉아 있습니다. 좁은 교실에 앉아서 부모님이 오시기만을 마냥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학급 아이들, 돌봄 아이들이 같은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소독을 자주 해야 합니다. 소독약품은 모두 화학물질이지요. 흡입으로 인한 아이들의 호흡기가 역시 걱정됩니다. 2단계일 때 저희 반 14명이 등교했습니다. 자연스럽게 거리두기가 가능했고 아이들은 발표하고 몸을 움직이면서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주기적으로 감염병이 생길 것이라고들 합니다. 지금의 사태가 잠깐의 일이 아니란 말입니다. 지금 당장이 어렵다면 최소한 중기 계획, 장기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저출생으로 국가가 힘들다고 하면서 왜 아이들을 위한 정책에는 비용을 쓰지 않는 겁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아이들이 안전하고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안전과 학습 모두를 위해 학급당 인원수 16명, 학교 현장에서 너무나 절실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역시 현장 교사의 발언이 생생합니다.